11월 10일 오늘 바람이 매우 차가워졌습니다. 아침 기온도 영하였고 밤에 다시 또 영하로 떨어져서 내일 새벽엔 더욱 추워질 모양입니다. 오늘은 지난 며칠과는 다른 이야기를 또 좀 해볼까 합니다. 중국뿐만 아니라 한국, 일본, 또 베트남까지 지난 수천 년 동안 그 한문권, 그 사회에서 지식인들에게는 필독서라고 할 수도 있었던 시경이 있죠. 흔히 시 300수라고 그럽니다만 실제로는 300수가 훨씬 넘습니다. 그 시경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초상지풍 초필언, 수지풍중 초부립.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초상지풍 초필언, 수지풍중 초부립. 풀 위에 바람이 불면 풀은 반드시 눕는다. 바람 속에서도 풀이 다시 일어날 줄 누가 알았으리요. 대전 이 시경 300수가 넘는 것을 영어 번역과 둘을 다 직접 써보았습니다만 다른 시구절은 많이 거의 잊어버렸는데 이 시는 종종 제가 다시 꺼내서 읽어보기도 하고 지난 십몇 년 동안 제 일기에 아주 자주 등장해서 기억을 합니다. 그렇죠. 강풍이나 폭풍은 실은 오래가지 않습니다. 그 거센 바람에다 대고 난 내게 굽힐 수 없다 하며 허리에 힘을 주고 버티는 것은 실은 소멸을 자초하는 일이죠. 잠시 누워있다가 다시 일어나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말은 이렇게 해도 그게 어렵습니다. 태풍이나 허리케인이 불면 대개 큰 나무들이 잘 부러지고 뿌리째 뽑히는 경우가 아마 그 이유가 그 바람에 맞서려고 하다가 그럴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람의 경우도 마찬가지죠. 자존심이 강할수록 자칫하다 어려운 일을 당하여 평생 고생을 하거나 아예 회복을 하지 못한 채 삶을 마무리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독일의 극작가이자 연출가이고 시인이기도 했던 베르톨트 브레히트라는 사람이 쓴 희곡에 이런 장면이 나온다고 합니다. 제가 나온다고 하는 것은 직접 그 희곡을 읽어본 것이 아니고 미국의 역사학자 하워드 진이 쓴 오만한 제국이라는 책을 읽다가 이 대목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이 대목도 제 일기에 앞에서 얘기한 시경 구절과 같이 자주, 자주 등장합니다. 그 대목을 읽어보겠습니다. 혼자 살고 있는 한 사나이가 있었는데 누군가가 문을 두드려서 대답을 했다. 그가 문을 열자 문간에 아주 거대한 몸집에 잔인한 얼굴을 한 폭군이 서 있었다. 폭군이 물었다. 복종하겠느냐? 사나이는 대답하지 않았다. 그는 옆으로 비켜섰다. 폭군은 들어와서 그 사나이의 집을 차지했다. 사나이는 수년 동안 그를 시중들었다. 그리고는 그 폭군은 음식에 든 독 때문에 앓아눕게 되었고 죽었다. 사나이는 그 시체를 싸서 문을 열고 나가 치워버리고는 자신의 집으로 돌아와 문을 닫았다. 그리고 단호히 말했다. 아니요. 복종하겠느냐 그랬지 대답을 안 했죠. 하겠다 아니다 대답 안 하고 문을 열어주고 들어오게 해서 몇 년 동안 실은 복종하는 신용하면서 밥 지어서 먹여주고 했는데 거기에 조금씩 독을 탔던 것이죠. 그리고 시신을 내다 문 밖으로 나가 내다 버리고 들어오면서 그때서 아니요 했답니다. 그러니까 한자로 쓰면 굴복이라는 말을 같이 쓰지만 실은 허리를 굽혀서 굴하긴 했지만 복하지는 아주 복종하지는 않았다는 그런 말일 것입니다. 이영애 씨가 열연했던 영화 친절한 금자씨를 보면 이 대목이 떠올랐습니다. 보면서 혹 영화 대본을 쓴 작가가 이 브레히트의 이 희곡에서 힌트를 얻었을지도 모르죠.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 구절을 자주 떠올리는 것도 실은 어려운 상황이 있을 적에 어쩌면 자기 변명이기도 하고 이 어려운 상황을 버텨나가기 위해서 제게 힘을 주려고 하는 그런 시도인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어렵습니다. 아니요 하기도 어렵지만 그렇다고 흔쾌히 이해할 수도 없고 풀처럼 바람이 불면 누웠다가 다시 일어날 줄 알아야 되는데 그게 아주 어렵습니다. 예, 11월 10일 저녁 서울 다녀와서 저녁 늦은 시간입니다만 또 한 번 새로운 시도를 해봅니다.